지금은 아침 7시 11분에서 12분으로 바뀌었다. 아직 개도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. 너무 이른 아침 깼다. 다시 자. 오빠, 뭐해?
너 뭐해?
응? 뭐해?
담배 피지?
저 오빠는 모닝 담배를 피고 있다. 내가 분명히 가라고 한다고 순순히 갔다가 집으로 갈 줄 알고 나를 너무 순진한 사람으로 믿고 있다.
아직 자지도 않았어.
이 앞에서 맨날 허구한 날 담배를 펴대서 골목에 담배 냄새가 자욱하다. 오빠? 그래서 그냥 골목을 지나갔을 때 담배 냄새가 나면 무조건 이 사람이 핀 거다. 체크.